푸드.
핑거 푸드.
나는 오늘 더블버거 먹어볼까?
케찹이 한 개 더 있었을 텐데.
참?
응.
4개, 3개 줬던데?
아, 그래? 원래 두 개 줬나? 아, 두 개 줬나? 맛있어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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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저는
왜?
앞으로도 1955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아, 너무 다네. 아, 나 얘 너무 달아.
먹어볼까 이거?
정해졌어.
뭐?
나는 1955랑 베토디랑 있으면 베토디가 별로지만 얘랑 베토디랑 있으니까 베토디가 맛있네.
응.
<laughs> 어머 어머. 이렇게. 천천히 먹으세요. 전 또 전화 통화 해봐야 되겠네요. 먹읍시다. 우와. 나 짜장면 안 좋아하는데.
그래?
나 짜장면 안 좋아하잖아.
아니 그럼 안 좋아하는데 그걸 오늘 시킨다 그래서 그래.
뭔가 오늘 짜장면 먹고 싶어서. 앉아, 오빠.
어, 알았어.
앉아서 조금씩 부어가면서 먹어. 짤 수도 있대.
난 다 안 먹다.
많이 배고팠는가 봐. 앉기도 전에.
어, 배고팠어, 배고팠어. 누가 먹었어, 아침?
리추, 내가 한 개씩 야금야금 먹었지.
어허. 됐어.
산미구엘인데요.
Open, please. 이거는 춘장 넣어놓고. Easy cut, easy cut.
난 한 모금 하면 안 되겠지?
아, 그럼 안 되지, 안 되지. 그럼 그렇지.
건강이가 질갑하겠지?
아, 휴먼 진짜 내가.
아, 이게 뭐야? 맛있네. 일찍이 일찍이 맥주란 이런 것이구나. 이렇게.
휴먼 내가 그토록 얘기했는데. 내가 술 안 먹이려고 그렇게 빨리 반응했는데 내가.
근데 맛이 없잖아.
맛이 없나?
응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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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한 입 같은 이런 거 있잖아. 이거 한 입에 안 들어가겠지.
무세윤 내 거서 무세윤.
음. <clears throat> 맛있어.
맛있어? 이거 먹어. 이거 있잖아, 이거.
달 것 같은데.
이건 간장 스타일 같은데?
아, 그래?
맛있다.
갤러리아.
백화점
맛있다.
뭐 해봐야 뭐 알지. 이 지역이 맞는지 안 맞는지.
진짜 배부르다. 피자. 피자, 피자.
아루치 아루치인데요?
걔네가 뭐 하는 애들인지 나 잘 모르거든. 근데.
어, 뜨거라. 이게 좀 뜨건데? 누가 봐도 뜨건데 이거?
좀 식어야 돼. 뜨거. 집에 맛있는 거 먹더라.
누가?
엄마 아빠. 누가 사왔지?
응? 어디에? 에버랜드에?
딱 맛있어.
뜨거.
세 번째 자리에서 상황을 노리고 있습니다.
맛있다.
맞아, 참이다. 볶아 불떼기.
아니야.
아, 그래?
아, 또 너무 좋아.
와, 너무 좋아. 이면 싸.
재밌는.
마녀투나 찍어줘. 자. 그러게 좀 실전 관광이 좀 아니 예산인데 뭐.
네.
아, 나 어제 찍었어.
먹어볼까?
뭐 의미 없지.
이렇게 자신이 정말 현해 가장 비참한 상태에 있을 때 사람이 할 수 있는 한 건지 또는 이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.
오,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오, 와, 이거.
제재를 받았는데요. 이러고도 법에 맞게
어.
찌짐냐?
맛있어?
존맛해.
중마이?
뭘 원하는지 알겠다. 귀여워.
<laughs> 왠지 빠르네.
이걸 아 진짜 맛있어 오빠.
맛있어?
물을 한 컵 정도 딱 부으니까 짠맛이 좀 가시면서 괜찮아.
그래? 어, 그렇지. 짠맛은 가시는 게 좋지. 어차피 짠맛은 간장이 채워주니까. 그 같이 100만씩 받으면 문제 쉽게 내면 안 돼? 내 사람이?
어어. 어, 그치 그치 그치. 맛있겠다. 너무 크네. 맛있어. 우왕 맛있어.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이거 잡을 거니까.
그래서.
그냥 먹어.
근데?
응, 그냥 먹어. 진짜.
뭐 가지고 싶은 거 있어? 5만 원짜리?
잔소리 방지권. 솔직히 뭐 딴 뭐 물질적인 선물 따위는 필요 없어.
그거는 그 기분에 따라서 다 무마될.